혜주가 언제 나온 거야? 너 나가. 가라고!
이러지 말라 제발! 그 아이 말이야, 부모랑은 안 닮아 보이더라고. 왠지 낯이 좀 익어.
은하야, 그 애 다시 만나지 마라.
세상
모두가 다 내가 무슨
그렇게 어두컴한 줄 알았다.
회장님을 보러 오셨다고요?
바다에서 딸을 잃어본 적이 있지. 이 옷을 기억하시겠어라.
정지혜 씨의 패션을 위한 즐겨찾기, 김선호 씨의 몸짱을 위한 즐겨찾기, 이은영 씨의 아이를 위한 즐겨찾기.
그럼 건강을 위한 즐겨찾기는요?
네?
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있잖아요. 부모님에게 잘 맞는 요양병원은 어디가 좋은지, 암수술 진료비와 입원 일수는 어떤지, 항생제를 적게 처방하는 동네 병원은 어딘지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서인천 인터체인지 강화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건강보험심사평가원만 기억하세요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. 육백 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. 잠시 후 터널 진입입니다. 다음 안내는 삼 점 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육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트 오브 아웃도어 라푸마와
하이드라이브.
일 킬로미터 앞 봉수대교 사거리에서 가좌 인터체인지 강석 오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가좌 인터체인지 강석 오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오판 슈퍼스타.